도쿄 여행 3일차.
뉴스에서 일본이 너무 덥다는 말을 계속 하더라고요. 나가기 무서웠지만 열심히 돌아다니기 스타트! 오늘의 첫 번째 행선지는 다이칸야마예요. 지하철에서 나오자마자 느좋 카페들이 보이더라고요. 골목마다 아기자기한 편집샵들이 많아서 둘러보는 재미가 있는 동네예요.
야, 여기 천국이다.
시부야나 신주쿠처럼 번잡하지 않아서 느지막하게 돌아다니기 참 좋아요. 여기는 츠타야 서점이 있는 다이칸야마 티사이트예요. 안에는 서점 말고도 음식점과 카페들이 산책로처럼 연결되어 있어요. 츠타야 서점에 자리가 있으면 스벅 음료 하나 주문해서 친구랑 수다 떨까 했는데 자리가 1도 없었어요. 서점 내부만 잠깐 둘러보고 밖으로 나왔답니다.
참을성이.
앞에 보이는 포레스트 게이트라는 건물도 참 멋있더라고요.
어, 저도 내 도쿄타워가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
더운 날씨에 말차 빙수 먹어주기로 했어요.
우라라.
점심시간대라서 현지인 손님 대부분 우동을 드시더라고요. 천연빙으로 만든 빙수라길래 맛이 궁금했는데 말차인데도 씁쓸하지 않고 얼음 빙수 특유의 무맛 느낌이 없어서 좋았어요.
자연이 잘 돼 있어.
신주쿠로 넘어와서 도쿄도청 북쪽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45층에 무료 전망대가 있는데 1청사에서 엘리베이터로 바로 연결돼요.
이야.
아이가 전망을 보면서 종이에 뭔가를 계속 끄적끄적 하는데 귀여웠어요. 한 바퀴 둘러보고 다시 신주쿠 시내로 내려갑니다.
우와, 아, 저 건물이 이렇게 보이네. 아무튼, anyway. Go!
Anyway.
오케이.
신주쿠에서 길 잃지 않으려면 정신 바짝 차려야 해요. 여기는 별점 5점에 육박하는 샤브샤브 무제한 가게예요. 배정된 직원분께서 고기 리필이나 서빙을 내내 챙겨주세요. 샤브샤브와 스키야키 반반으로 100분 동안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어요. 고기질도 좋고 야채도 신선했어요. 유자 하이볼도 맛돌이에요. 왕추천 추천.
대박.
홍차랑 말차맛 아이스크림이 맛있어서 먹고 또 먹고 무한굴레? 음식점 근처에 친구가 가고 싶어 했던 러쉬가 있어서 들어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라이즈 노래가 나와서 행복. 여기서 일하시는 분이 한국인이셨어요. 제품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답니다. 이제 신주쿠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아사쿠사 쪽으로 이동해요. 에도 시대 분위기를 보존한 관광지로 밤에 특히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본당 입구로 가는 길에 옆을 보면 스카이트리도 보여요.
아, 근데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이제 센소지 입구가 보이네요. 야경이 예쁘다는 말에 기대를 했었는데 정말 기대 이상 이상 이상이었어요.
와. 우리 그거 뽑아볼래? 운세?
친구랑 오미쿠지 운세를 뽑아보기로 했어요.
상관없어. 똑같은 거야.
친구랑 저 둘 다 길한 운세가 나왔어요. 각자 상황에 힘이 될 만한 글이 적혀져 있어서 가벼운 마음으로 뽑았다가 기분이 좋아졌어요. 센소지가 도쿄 대표 관광지인 만큼 낮 시간에는 정말 사람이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센소지로 가는 길인 나카미세 도리에 특히 많았고요. 길거리 상점가에서 파는 전통 간식을 먹고 싶으면 해 떠 있을 때 센소지를 관광하는 걸 추천해요.
가자.
나는 한산한 게 더 좋다 하면 밤에 관람하는 것을 추천. 저는 개인적으로 낮보다 밤에 아사쿠사가 더 좋더라고요. 왜냐함은 밤에는 상점들마다 달리 그려진 셔터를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상점에 달린 전등이 켜져 있어서 거리 구경에 문제도 없고요.
게임월드.
친구가 프리쿠라 찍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참고로 외계인처럼 나오는 스티커 사진이 프리쿠라예요.
세라핀 노래 나와.
아, 이거 야, 우리 빨리 정해야 돼.
정해야 돼? 네 개, 네 개, 네 개.
어렵다.
와, 진짜 어렵다, 이거.
생각보다 되게 작은 사이즈로 출력되더라고요. 일본 여행하면서 친구랑 꼭 찍어보고 싶었는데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친구가 남동생 곤약 젤리 사야 해서 돈키호테에 들렀어요. 이 쿠엔크 키케 초이기템인데 살걸.
규카츠.
아사쿠사 밤 거리도 돌아다녔으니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규카츠 명란.
빛나는 스카이트리 마지막으로 봐주고 숙소로 go go.
나온다. 아, 나 진짜 저 영화가 뭔지 궁금해. 나 그냥 모든 게 다 충격인데.
뭔가 뭐.
아, 이 온색이 이건데 여기 중에서 한 편을.
저희가 보기엔 너무 오글거려서 이게 진짜 뭔가 싶었어요.
아, 진지하게 그리고 이거 인터뷰하는 게 진짜.
도쿄 여행 4일차.
행복하게 도쿄를 돌아다니다 보니 어느새 떠나는 날 아침이에요. 슬프지만 일단 배 채우러 소금빵 맛집에 왔어요.
아, 진짜 냄새 레알 돌아왔다.
줄 서는 손님 대부분이 현지인이셨고 저희만 외국인이었는데 테이크아웃 전문이어서 대기줄은 생각보다 빠르게 줄었어요. 저는 고민 고민하다가 명란 소금빵을 샀답니다.
와, 이거 너무 기대돼. 명란 소금빵.
이곳은 제가 꼭 가보고 싶던 말차 라떼 가게예요. 일본 여행 가면 꼭 말차 음료를 마셔보고 싶었거든요. 가게 외관부터 정말 느조이지 않나요? 저는 추천 메뉴인 프리미엄 말차 라떼로 주문해봤어요. 카페 사장님께서 매우 차분하게 제조해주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저랑 제 친구가 눈앞에서 펼쳐지는 마차 제조에 흥분해서 요란법석 포지티브였지만 정말 그럴만했답니다.
색깔이 참 좋다.
와, 진짜 색깔 봐.
저희가 너무 행복해하면서 미식평가회하고 있었는데 그런 저희 모습을 보며 엄마 미소 짓고 계시는 아주머니를 발견했어요.
마셔보자. 오! 이게 향맛 아니야? 멈추는 건가 이거? 응, 나 너무 좋아. 너무 부드러운데? 그 엉치는 맛이 없는? 응. 아, 달달해. 이거지.
예쁘다.
다음 행선지는 긴자6라는 쇼핑몰이에요. 여기에 쇼핑하러 온 거는 아니고 서점을 보러 왔어요. 이 건물 위층에 긴자 거리를 내려다볼 수 있는 옥상 정원도 있다고 해서 츠타야 서점을 둘러보고 옥상으로 올라가 보려 합니다. 츠타야 서점에는 항상 스타벅스가 함께 있어서 여행 중에 열일하고 있는 현지인들 사이에 섞여 앉아 말차 라떼 하나 마셔주며 사색을 즐길 수 있답니다. 서점에서 예쁜 노트를 발견하면 하나 구매해서 여행 중 느낀 것들을 끄적거려 봐도 좋고요. 서점에는 문구류는 물론이고 만화책을 비롯한 일반 서적들을 비치해두기도 하고 일본 전통 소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이건 좀 무섭더라고요. 이런 귀여운 것들도 잔뜩 있으니까 구경하는 맛이 있어요. 이제 츠타야 서점을 다 둘러봤으니 옥상 정원으로 올라갑니다. 맨 위층의 옥상 정원은 솔직히 기대 이상이었어요. 일단 조경이 굉장히 잘 되어 있었어요. 정원 곳곳에 앉을 곳이 넉넉히 있어서 잠시 쉬어가기도 좋았고요. 쇼핑몰의 옥상 정원이지만 진짜 쉴 수 있는 정원이라는 컨셉에 집중한 느낌이었어요. 생각보다 정원이 되게 넓어서 다양한 꽃을 구경할 수도 있었어요. 저희 둘을 제외하고는 각자 시간을 보내고 있는 현지인들이어서 약간 찐 도쿄인들의 일상을 엿보는 느낌? 대부분 혼자 점심을 먹으며 쉬거나 업무 전화 중이었어요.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곳이랍니다.
우리 꽃 계속 찍는 게 우리 뭐.
긴자식스 근처 골목에 작은 여우 신사가 숨겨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랑 골목으로 들어가는데 진짜 토지 효율 최상인 신사였어요. 떠나는 날 하늘은 왜 이리 예쁜 건지.
가기 싫다.
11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일본 문구점이 있다고 해서 들렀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문구류를 열심히 쇼핑하고 계신 모습이 신선했어요. 뭔가 앤티크하고 키사텐 같고 그런 고풍스러운 느낌. 이런 예쁜 포장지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어요. 이 섬세한 감성 우짤 거야. 구매 욕구를 일으키는 귀여운 것들이 많았지만 또 다른 문구샵을 가기 위해 일단 참아보아요.
봅시다.
두 번째 문구샵은 이토야라는 곳이에요.
아, 여기 12층까지.
이때 슬슬 체력이 고갈나기 시작했는데 문구류 구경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버텼어요.
화가다. 여기서 너는
이토야 빠르게 쓱 둘러보고 로프트로 왔어요. 오타니 계속 보다 보니 막날에는 내적 친밀감 생겼어요. 아이블레이도 보이네요.
집사냥이 스티커 미쳤다옹.
진짜 이런 고양이 있고 싶다.
공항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시원한 빙수 하나 먹어주기로 했어요. 고독한 미식가 고로상 아저씨처럼 혼자 빙수 웨이팅을 하는 직장인 아저씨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달달구리 당 충전하러 혼자 웨이팅하는 아저씨들. 뭔가 우리나라에서는 잘 볼 수 없는 모습이라 괜히 귀여워 보이셨어요. 제가 노리는 것은 저저저 왼쪽 끝 아이예요.
지는 것 같아.
그니까.
기나긴 웨이팅 끝에 드디어 가게에 입성. 제가 주문한 앙미츠입니다.
먹어보자. 그냥 그 호텔 가서 가면 될 것 같아.
맛이 어땠냐고요?
참 좋았다.
이제 정말 떠날 때가 되어서 역으로 향하고 있어요.
아, 진짜 이게 끝이라니.
막날이 되니 더더 더워진 느낌.
아쉽다.
구두를 닦아주시는 분들과 쭈룩 앉아있는 손님들이 보였어요.
근데 조명도
베레모를 쓰셔서들 뭔가 더 잘 닦아주실 느낌이더라고요. 좀 킹받는 광고판을 마지막으로 지하철역으로 들어가요.
뭐지 진짜.
이제 지하철을 타고 숙소가 있는 아키하바라 쪽으로 돌아가요. 숙소 근처에 스타벅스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결국 못 들르고 가네요. 매일 오며 가며 봤던 자그마한 신사에도 들러봐요. 일본에서는 어딜 가든 신사가 보이는 게 신기해요. 걷다 보면은 갑자기 신사가 나오고 또 걷다 보면 보이고. 쨍쨍한 낮에 떠나려니까 더 놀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가기 싫지만 뭐 어쩌겠어요. 가야지. 제가 좋아하는 일본 배우를 봐서 냅다 찍었어요. 마지막까지 참 일본스러운 지하철이네요. 푸릇푸릇한 여름의 도쿄는 처음이었는데 또 친구와 함께 해서 여름이었다 바이브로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이 조합 먹고 뱅기 타는 거 추천.
다음에 또 시간 맞춰 느좋 여행 가자꾸나.
도쿄 여행 the end.